하나님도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뭐냐면 이게 하나님의 약속 문서입니다. 약속 문서. 그냥 이걸 성경이라고 하지만은 세분화하면은 두 권으로 나눠집니다. 앞에 한 권, 뒤에 한 권. 구약, 신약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의 사건들을 다루고 있는 구약과 예수 그리스도 오신 후에 되어진 일들을 다루고 있는 신약. 그 약자가 약속 약자를 쓴 거예요. 구약, 신약. 이게 하나님의 약속 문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참 좋은 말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하나님의 약속 문서, 이 말씀 속에서 은혜를 받고 제 생애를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단을 한 사람입니다. 33살 때 제 생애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목회자의 길에 나섰습니다. 이 약속을 믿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이 만약에 다 거짓이라면은 저는 인생 완전히 낭패를 보는 그런 인생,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말씀은 이런 격언이 있죠. 어른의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어른, 많은 것을 경험하신 분들이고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아이들은 수가 낮아요. 단수가 낮아요. 계산이 안 돼요. 하물며 전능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한 말씀입니다. 천국 구원을 약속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 약속대로만 이루어진다면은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가기만 하면은 천국에 가서 영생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 정말 대단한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에 힘이 있어요. 이 하나님 말씀 속에는 힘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걸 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하셨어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있는 말씀인데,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여기까지만 읽으면 진리가 뭔지를 안 나와 있어요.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 이 말이에요. 진리. 진리. 참이다 이게 참. 거짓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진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참이다 이거. 절대 어기지 않는다. 그 약속의 말씀으로 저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거룩하게 하라 해달라. 거룩하게 해달라. 응? 생각을 정결하게 해달라. 거룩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마음을 깨끗하게 해달라. 영혼을 맑게 해달라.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런 능력. 몸이라는 것, 우리 몸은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면은 저녁에 샤워를 하고 자야지 덜 덥고 시원하고 잠도 편안하게 잘 잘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맑은 물을 틀어놓고 샤워를 합니다. 몸을 그렇게 씻는 것처럼, 그래 몸이 깨끗해지는 거죠. 씻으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정신세계도 이것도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더러워졌다는 것이죠. 더럽다는 것이죠. 이런 거 있죠. 너무 치사하게 하고 별거 아닌 거 가지고 내가 꼭 필요해서 그렇지 사실 그건 별거 아니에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될 만한 거예요. 근데 나는 꼭 그게 필요해서 좀 사정을 했더니 엄청 큰 소리 치면서 뭐 별로 그것을 요구를 다 하고 그래요. 그래서 하는 말이, 에이 더러워서 내가 그 일 안 하고 만다. 더러워서. 뭐가 더럽다는 거예요? 그게 그 물건이 더럽다는 겁니까? 내가 지금 뭘 얻고자 했던 거 그것이 더러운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의식이 더럽다 이 말이야. 그 사람의 생각이 더럽다는 거예요. 자기는 필요하지도 않으면서 내가 필요하니까 그 약점을 가지고 더 그 가치 이상의 몇 배 더 엄청난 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생각이 더럽다 이 말입니다. 그 생각이, 더러운 생각을 그대로 방치하면 안 돼. 이런 더러운 것들은 씻어야 됩니다. 몸이 더러운데 그대로 방치하면 되겠습니까? 병 걸리는 거예요. 예? 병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듯이 우리의 영혼도 깨끗하게 씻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씻어집니까? 씻어지는 거예요. 씻어져요. 더러운 생각을 가지고 있죠. 생각을. 어린애기가, 갓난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생각이 더럽지를 않았어요. 내가 조금 더 커서 이빨 나면 엄마 젖꼭지로 칵 깨물어 버려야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어린아이가 그런 생각하질 않아요. 그런데 살면서 세상이 더럽기 때문에 더러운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더러운 짓거리를 보게 되고 더러운 소리를 보게 되고 더러움을 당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나도 더러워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대로 계속 가서, 그래서 우리가 세상은 구원이 없는 거예요. 예수가 필요한 게 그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해요. 깨끗하게 해요.
옳지 않는 생각을 많이 잔뜩 가지고 있던 사람이 옳은 말씀을 계속 들으면은 옳지 않은 것이 내가 그동안에 생각했던 건 옳지 않구나. 옳은 말씀을 듣다 보니까. 그래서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의식은 자꾸 버리게 돼요. 마음을 바꾸게 된다는 거예요. 생각이 바꾸게 되는 거예요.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그게 뭐냐? 옳지 않음이 옳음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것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게 영혼이 깨끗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진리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라는 거예요. 참이라는 거예요. 그 참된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자꾸 받아들여야 하는 거예요. 자꾸 들어요. 들어서 이해를 하는 겁니다. 이해를 해서 나의 참되지 못한 것은 버리고, 그런 의식을 버리고, 그런 의식을 포기해버리고, 그리고 참된 의식으로 우리가 변화가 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겉사람이 변화되는 게 아니라 속에서 변화를 이루는 거예요. 마음에서 정신세계가 변화를 이루는 겁니다. 이런 문제에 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이 다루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그 앞부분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영혼을 깨끗하게 한다, 깨끗하게 한다, 이런 말씀으로 다루고 있어요. 자, 22절 말씀 보세요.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여기서 이제 진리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거예요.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이르렀으니. 영혼을 뭐요? 깨끗하게. 그러니까 몸이 깨끗해지듯이 방이 깨끗해지고 홀이 깨끗해지고 교회 내부가 깨끗해지고 그러듯이 우리의 영혼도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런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뭐 어떻게 합니까? 진리를 순종함으로. 할렐루야. 그 진리가 뭔지를 알아야지 순종하는 거죠. 어디 다녀오라. 네? 말했지 않냐? 너 순종하지 않을래? 순종 안 할 거냐? 그럼 뭘 하라고 하셨는지 그걸 알아야 내가 순종을 하든지 말든지 하는 거예요. 뭘 모른다면은 아무것도, 나는 인력이 남아돌아가고 힘이 남아돌아가도 뭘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뭘 하라는 것을 모른다면 그래요. 그래서 먼저 뭐요? 경청을 해야 됩니다. 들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무슨 순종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지금 이런 시간이 뭐 하는 시간이냐? 듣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옳다 싶어질 때 내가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것이죠. 깨끗한 영혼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사랑, 하나님의 말씀사랑. 첫 번째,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해준다. 다 함께 시작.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합니다. 할렐루야. 진리를 순종함으로 우리의 영혼이 깨끗하게 된다. 생각이 맑아진다. 맑아진다. 예? 믿습니까?
영혼이 깨끗해진다. 그런 말씀이 그런. 그래, 깨끗한 영혼으로 사랑을 해야지 받는 사랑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 깨끗한 영혼으로 사랑을 해야지 나로부터 사랑을 받는 사람이 받은 사랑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더러운 영혼으로 사랑한다. 자식 사랑이라는 거 있잖아요. 자식 사랑. 다 사랑하죠. 자식은. 자식 사랑을 어떻게 하느냐. 부모가 깨끗한 영혼으로 자식을 사랑해야 돼요. 그래야 자식에게 이익이 되는 거예요. 유익이 되는 거예요. 근데 부모가 더러운 영혼을 가지고 자식을 사랑하면 자식도 같이 더러워져. 사랑 안 한 것만 못해. 사랑 안 받은 게 더 나아. 이런 집구석이 있어요. 아야, 오늘 좀 넌 오늘 밤에 나 좀 따라가야 된다. 뭣도 모르고 따라갔어요. 너 여기 서서 사람들이 오나 오나 잘 망을 보라. 그러면 담을 넘어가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또 밤에 되는데 이제 데리고 들어가요. 한수 한수 점점 깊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래가지고 돈을 벌어. 나름대로 쉽게 벌어. 남의 것을 훔쳐가지고 도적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에게 자꾸 주는 겁니다. 호강하고 살아라고, 너 호강하고 돈을 벌어서 주는 거예요. 사랑입니까? 자식에게 도적질을 동업을 합니다. 동업. 전수시킵니다. 도적질을 유업으로 주는 겁니다. 요 정도 되면 넌 이제 앞으로 벌어먹고 살 수 있겠지? 도적질을 유업시키는 거예요. 그게 사랑입니까? 그런 사랑 안 받는 게 낫지. 깨끗한 영혼으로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합니다. 저기 교회 다니는 성도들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교회 안 다니는 그 불퉁거리고 말 안 듣고 예수 핍박하고 교회 핍박하는 사람들도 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세요. 그들을 사랑하셨기에 그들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희생시킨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옛다, 하나님을 잘 믿으니까 옛다, 예수 니들을 위해서 희생시킨다. 아니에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연약하여 아무 희망택이 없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희생을 시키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유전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런 유전자가 있어야 돼요. 나를 좋아해주고 나를 대우해주는 사람, 우대하는 사람들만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그런 사랑 누구라도 다, 죄인들도 악한 사람도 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사랑은 그게 아닙니다. 원수도 보듬을 수 있을 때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하고 나서 도로 받을 것 생각하면 이미 사랑의 본질을 떠난 것입니다. 사랑은 그냥 주는 겁니다. 다시 되돌려 받는 건 내가 지를 얼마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사랑해? 지가 그럴 수 있어? 이건 이미 사랑의 본질을 떠난 것입니다. 사랑은 그게 아닙니다. 그냥 주고 생각하지 않는 게 사랑이에요. 믿습니까? 아, 세상 가수도 그런 걸 알아가지고 부르자. 사랑은 주는 것, 아낌없이 주는 것, 주었다가 다시는 받지 못해요. 뭐 이렇게 하잖아요. 세상 유행가 가수들도 그런 노래를 부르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랑의 본질이 떠나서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영혼을 깨끗하게 하는 것 이 자체가 사랑할 수 있는, 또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상태가 되는 것이고, 사랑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춘 상태가 되는 거예요. 사랑할 수 있는 기능도 없는 사람이 사랑한다고 하면 됩니까? 사랑이 됩니까? 사랑이 안 돼요. 사랑이 될 수 없어요. 네? 공을 잘 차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발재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대표 선수로 나가서 그 레귤러 멤버에 뛸 수도 있는 것이지, 공 다루지도 못한 사람이 헛발질만 뻥뻥 하는 사람이 그 경기를 할 수 있겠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 사랑을 할 수 있겠냐. 우리가 사랑의 기능이 없는 사람이, 사랑의 기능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영혼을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말씀 사랑을 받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 사랑. 두 <clears throat> 번째, 이 하나님의 말씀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하늘 사람으로, 땅의 사람 말고 하늘 사람으로, 어디 사람으로? 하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한다. 다시 태어나게 한다 이 말이죠. 현존하고 있는 우리의 이런 삶, 이런 우리의 의식, 우리의 정신세계, 이게 아니라 하늘 사람으로, 성향이 하늘 성향을 가진 사람으로, 그런 사람으로 변화가 되게 해준다. 새 사람이 되게 해준다. 거듭나게 해준다. 할렐루야. 그래 따라하겠습니다. 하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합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사랑을 받다 보면 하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된다. 대단합니다. 여러분, 땅에 사는 거하고 하늘에 있는 거하고 같겠습니까? 예? 위에서 다 내려다보면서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는 그런 정신세계 속에 있는 거하고, 땅에서 먼지 속에서 그냥 지지고 볶고 그거 동전 몇 푼 때문에 사람을 찔러 죽이려고까지 생각하고 악심을 품기도 하고 그걸 못 뺏어서 안달하는 생애를 사는 거하고, 천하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마음에 유한 상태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 안에 들어있는 사람 어떻게 생활이 같겠냐고. 우리의 몸이 나를 낳으신 분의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듯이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영혼도 누가 나를 낳았느냐, 내가 무슨 씨, 어떤 씨로 낳았느냐 하는 유전자가 있는 거예요. 그런 유전자가 있는 거예요. 우리 영혼의 세계예요. 예? 그러니까 그 성향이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사랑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어떤 씨로 나왔느냐? 오늘 본문 두 번째 구절에 이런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이, 너희가 거듭난 것이, 거듭났다, 다시 태어났다 이 말이에요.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이 말이에요. 죽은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살아있는 말씀. 보통 우리가 힘도 없고 권세도 없고 그런 사람들이 아무리 큰 소리 쳐도 말 안 듣습니다. 예, 말씀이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말 안 들어요. 노점상들 막 확성기를 대고 좀 비켜주세요. 우리 가게 앞에 여기 도로 복잡해. 아무리 악을 써도 안 비켜요. 그런데 대통령이 지나가다 속삭이는 소리로 좀 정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즉시 구청 연락해서 모자 쓴 사람도 안장 찬 사람들이 쫓아나와가지고 단속을 해봅니다. 예. 권세자의 말이에요. 권세자. 하나님의 말씀은 전능자의 말씀이에요. 전능자. 우주 만상을 다스리시는 분의 권세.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말씀이 죽은 게 아니라 말이 떨어지면 말대로 무엇이 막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말대로 막 성취가 되는 거예요. 그게 말이 살아있는 거예요. 백날 말을 악을 써도 말대로 안 이루어져. 말이 죽었지. 그거 말이 죽었지. 예? 살아있는 말씀이다. 예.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니까 항상 살아있고 따라서 항상 있는 말씀으로 거듭났느니라. 그렇게 거듭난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거듭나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 말씀은 항상 있는 말씀입니다. 언제부터 있냐? 태초부터 있어. 태초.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말씀으로 창조한 거예요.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하니까 셋째 날 땅은 땅에게 명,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도 씨 가진 열매 맺는 과목을 내라. 말씀의 말씀 내라 하니까 그대로 돼요. 네? 그렇게 말씀으로 태초부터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는 이 마지막 때까지 오늘 이 강대상에서 전파되고 있는, 선포되고 있는 말씀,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거예요. 지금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말씀이 제가 꾸며내 새로 개발한 말씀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미 베드로전서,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이미 선포됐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 말씀이 지금 2000년이 지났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살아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아멘하고 여러분의 마음이 동요하고 있는 것은 뭐예요? 말씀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예? 말씀이 살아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났다 이 말이에요. 거듭났다. 다시 태어났다. 씨가 좋아야 되는 거예요. 씨가. 아무리 씨가 좋아도 밭이 안 좋으면 소용없어요. 밭이 안 좋으면. 밭이 좋아야 그 좋은 씨가 효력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대단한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대단한 씨앗인데 그 씨앗을 갖다 시궁창에다 심어놔봐요. 기름띠가 흐르고 있는, 폐수가 흐르고 있는 시궁창에다 그것을 갖다 뿌려놔봐요. 되는가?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그래요. 절대 좋은 열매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습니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바로 생명의 씨 뭐냐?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말씀으로 거듭나야 된다. 네? 말씀으로 거듭난다. 에베소서 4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21절 말씀. 에베소 4장 21절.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진리가 어디 안에 있다고요? 그래, 예수를 우리가 믿는 거예요. 그 속에 진리가 있기 때문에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데. 지금도 여러분이 듣고 가르침을 받는 것은 목사를 통해서 듣고 있지만은 이것이 예수 안에 있는 말씀이다 이 말이죠. 예수 안에 있는 말씀이다. 받았을진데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옛사람 벗어버리고 그냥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심령, 정신세계가 새로워야지. 몸만 성형수술한다고 해서 소용없어요. 소용없어요. 어? 아무리 막 문지르고 때를 벗기고 또 한껍데기를 벗기고 백날 해봐야 정신이 살아있지 못하면 소용없어요. 벗기고 나서 때끝에 가서 만세하고 하루 종일 있어봐요. 더 시커매져 버리지. 아주 굳어져 버리지. 굳어져 버리지. 정신이 새로워져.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게 바로 진리로 새 사람을 입는다. 말씀으로 새 사람을 입는다는 거예요. 야고보 1장 18절 말씀에도 증거된 말씀이야. 하나님께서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따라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할렐루야. 말씀으로 낳는 거예요. 말씀으로 낳아야 돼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 따라 교회 다니고, 그 친구 망가져버리면 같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안 나오는 거예요. 같이 안 나와. 그 교회 검사 나오고 판사가 나오니까 그 교회 다닌다. 뭐 의지할 만한 뭐 힘이 있으니까. 검사 판사 안 나와버리면 자기도 안 나올 판이야. 소용없어요. 돈 따라가는 사람 있고 물질 따라가는 사람 있고 권세 따라가는 사람 있고 유명 가수가 나오고 탤런트가 나가니까, 그러니까 성가대에서 그냥 유명한 가수가 그 성가대 봉사를 하고 있으니까 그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그거 보러, 예수 보러 온 게 아니라 그건 다 썩어질 씨예요. 썩어질 씨.
다 썩어질 씨요. 다 변할 수 있는 거예요. 변할 수가 있는 거라니까. 변해버려요, 변해버려요. 늙어서 변해버리고 썩어서 변해버리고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멘보가 변해버리기도 하고 말이에요. 돈이 많아서는 어느 날 IMF 같은 뜻하지 않는 상황을 만나면서 거들라 버릴 수도 있고. 바닥 봐버렸어요. 그걸 어떻게 돼요? 바닥 봤으니까. 그거 뭐 부도난 거지, 부도. 부도 났으니까 이제 뭐예요? 의지할 것이 없잖아요. 그거 따라갔던 사람들 다 황된 거죠. 허탕 친 거죠, 허탕. 예? 그러니까 그런 건 다 썩어질 것들이야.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나야 돼요. 썩지 아니할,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나. <clears throat> 베드로전서 1장 <clears throat> 23절 말씀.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따라서 항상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항상 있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있어요. 끝도 끝도 없이 계세요. 태초부터 세말까지 영원토록 하나님의 말씀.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냐? 풀과 같은 존재예요. 영화는 그 꽃과 풀의 꽃과 같은 존재예요. 인간의 몸은 풀과 같은 거예요. 풀은 며칠, 예? 1년 살이 한 해 살이 한다면 한 해 사는 겁니다. 석 달 살면 석 달 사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몇 살 사나요? 100살 삽니다. 대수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영원, 영원 속에 계신 하나님이 보실 때 100살 그 별거 아니에요. 천년도 하루 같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다고 그랬어요. 천년 세계를 지냈는데 하나님 볼 때는 이제 딱 하루도 이제 겨우 지나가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별거 아닌 거예요. 우리 인간은 풀과, 인간의 몸은 풀과 같은 거예요. 풀이 좀 더 빨리 시들고 빨리 마른 뿐이지 인간의 몸이 마르지 않고 시들지 않을 재간이 있습니까? 없어요. 소용없어요. 풀의 꽃과 같아. 그 몸을 들들들들 볶아가지고 돈을 투자하고 별짓을 다 해가지고 뭘 무슨 아양을 떨고 로비를 하고 불의한 싹스를 내가지고 그래가지고 권세를 잡았어. 권세. 그래 영화를 누려요. 영화를 누려요. 그 영화 오래 못 가요. 꽃이 며칠 갑니까? 11일 못 간다. 11일 못 가는 거예요. 열흘을, 화무는 11월이라 열흘을 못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의 몸은 그래 열흘은 더 가겠지. 그 열흘 더 가면은 1년 갑니다. 5년 갑니다. 아무개 대통령 7년 갔습니다. 7년. 그게 무슨 대수입니까? 7년이 대수입니까? 우리는 경험도 안 해본 이게 차고 그 감옥에도 가잖아요. 그렇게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그게 대수냐고. 그 영화 그거 꽃이 시들고 떨어진 거가 똑같은 거예요. 그걸 여기서 본문에서 지적하고 있어요. 24절에 보세요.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육체는 뭐가 같아요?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져. 모든 육체가 그 영화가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과 같으니, 예? 그런 것 같지만은 그 뒤에 오직 25절 말씀에 따르세요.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더라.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는 거예요. 태초에 계셨던 그 말씀이 지금도 있는 거예요. 앞으로도 있을 거예요. 영원토록 있을 거예요. 우리는 그 말씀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 말씀 꽉 붙잡고 가면은, 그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나면은 우리의 성분이, 우리의 유전자가 썩지 않는 유전자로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그렇게 태어나서 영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천국을 유업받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런 구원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영원토록 있다는 거예요. 영원토록 영생케 한다는 거예요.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그랬잖아요. 영원토록 있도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말씀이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이 영생케 하는 이 말씀. 이거 성경 안에 있는 거예요. 성경 안에. 할렐루야. 성경 속에 지금 이 성경 지금 보고 있는 성경 속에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이. 멀리 어디 그 비밀한 장소에다 어디다 숨겨놓은 게 아니란 말이야. 지금 듣고 있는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성경가 엇나가는 소리, 성경에 있지도 않는 소리 한다면 모르지만 성경에 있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지금 듣고 있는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어? 이 말씀이 우리를 어떻게 하는, 영혼을 깨끗하게 하고 우리를 하여금 거듭나게 해주시고, 그래서 뭐 하려고? 영생케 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따라하시면 우리를 영생케 하는 복음입니다. 믿습니까? 영생케 하는 복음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여기 읽어보세요. 오직 25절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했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우리가 지금 듣고 있는 이 복음이 바로 복된 소리, 복된 음성이 바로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어디 뭐 신비한 곳에 어디 감춰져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이 아무라도 누구라도 다 와서 듣고 은혜 받고 깨닫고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듭나서 영생할 수 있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알아라고 그래서 진리를 알아라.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요. 진리를 알아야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자유, 뭐가 자유입니까? 내 마음대로 사는 거, 그게 자유가 아니고 그 방종입니다. 방종. 진정한 자유는 생명이 보장된 게 진정한 자유예요. 도마 위에서 농어 한 마리가, 돔 한 마리가 파닥파닥 막 뜁니다. 막 정신없이 뛰고 있어. 살았어요, 죽었어요? 살았으니까 뛰지. 그게 살았으니까 뛰지. 근데 그게 자유가 된 겁니까? 지 마음대로 뛰는 거예요. 뛰어라 하니까 막 억지로 지금 흔들고 있는 거예요. 지 마음대로 뛰고 있으니까 그 자유입니까? 그건 잠시 후에 몇 분 후에 그건 죽는 겁니다. 그건 생명이 보장되지 않았어요. 그게 자유가 자유가 아니에요. 그런 자유는 자유가 자유가 아니에요. 예? 막가파, 예? 마음대로 하는 게 뭐 막가파 아닙니까? 막 하는 거예요. 막 하는 거야.
지 맘대로 하는 거니까 자유는 그런 자유도 대단한 자유죠. 그런데 그건 자유가 아니에요. 예? 그런 건 자유가 아니에요. 우리가 생명이 보장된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알지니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교회를 다녀야 될 이유가 거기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진짜 썩지 않는 씨가 되는 말씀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예? 아무리 여러분의 마음밭이 좋아도 증거되는 말씀 설교 내용이 좋지 않으면 절대로 좋은 신앙을 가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마음의 심령의 밭도 기름진 옥토밭이 되시고, 오늘 이 강대상에서 증거하는 말씀도 설득력 있고 이해가 되고 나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듣고 깨달아서 거듭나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이거 히브리 4장 12절 말씀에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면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신다 그래요. 우리의 육신의 예리한 칼이, 의사 선생님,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들이 들고 있는 예리한 칼이 우리의 잘못된 모든 모습 것들을 떼어내듯이, 그렇게 수술하듯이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정신세계도 못된 정신을 베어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능력이 있다 이 말이에요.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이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그 말씀으로 참으로 역사하시는 주님 귀한 사랑, 말씀 사랑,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그 사랑 안에서 깨끗한 영혼으로 변화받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로 거듭나시고 영생케 하는 이 복음과 함께 구원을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